왜 이렇게 귀여워요? Oh my god, 마이클 잭슨이에요?
이거 뭐지 이건? 아닌가? 글자 아니었어요?
글자처럼이네요.
몸으로 뭐 써졌는데 아닌가? 안녕하세요. 저는 러시아에서 온 송예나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스라엘에서 온 미아입니다.
와, 반갑습니다.
좋아하는 K-pop 아티스트가 있는지 얘기해 주세요.
전에 블락비? 약간 좀 옛날 사람이어가지고 <laughs> 블락비를 좋아해요. 블락비 뭐 니릴리맘바.
저는 레드벨벳 좋아요. 사이코 제일 좋아요.
BTS? 아, 요즘 BTS 빠지면 안 되죠. 제가 그 중학교 6학년이었나? BTS 처음으로 들어봤는데 회사도 되게 작고 이렇게 컸다니.
따라라.
몰랐어요.
Selfish Love 어학당에 갔을 때가 인기가 너무 많았어요. 학생들이 다 이거 계속 부르고 있었어요. 선생님들도요.
BTS 컴백한 거 알고 있어요?
네, 이틀 전에 새로운 노래 나왔어요.
몰랐어요.
이틀 어제?
어제?
아직 들어본 적이 없는데 친구들이 너무 좋다고 했어요.
제가 좀 작은 도시에서 왔는데 그 작은 도시에서도 어린 친구들, 한 10대 친구들은 BTS 노래 틀고 다녀요. 밖에서 뭐 스피커로. 나이도 적은데 BTS 이제 한국 가수인데 어떻게 알지? <laughs> 약간 이런 생각? 이제 K-팝을 생각을 하면 무조건 BTS부터 나오는 피자집에서 다이나믹 들은 적 있어요.
진짜요?
러시아에 있는
러시아에서. 러시아 집 피자집에서.
한국 좋아하는 그룹 이스라엘 너무 많아졌고 BTS 인기가 너무 많았어요. 아,
버터?
맞아요.
먹는 버터?
오, 머리카락 좀 길어졌어요.
아는 멤버 있을까요?
저 다 알죠. 진, 태형, 레몬, 이게 누구지? 제이홉인가? 아, 슈가. 아닌가? <laughs> 잠깐만, 너무 안 보여서 얼굴이.
머리색도 바꿨어요.
다 바꿨어.
네, 머리 색깔 바꿀 때 좀 더 힘들어요. 진 머리 이렇게 머리 색깔 너무 좋아요.
Oh my god.
유니콘 <laughs> 느낌이에요.
유니콘.
그냥 특별하고 K-pop 가수랑 잘 어울려요. 이렇게.
할 말이 없잖아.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. 럭셔리한.
카지노에 가는 돈 많고 힘 많은 느낌이 나와요.
아,
사진 풀 때가 저 미국 코믹스 느낌이 나와요. 달콤한 에너지 많은 느낌이 나와요.
귀여우면서 약간 발랄한? 약간 그런 분위기인데? 근데 사진 또 보니까 막 멋있는 슈트도 입고 찍었는데 좀 그래서 어떤 느낌일지 좀 감이 안 와요.
사진이랑 좀 반대 느낌이 나와요.
일단 멋있음.
네.
Butter는 공개 전날에 스포티파이 2090만 글로벌 스트리밍 수를 기록했습니다. 다이너마이트의 1260만보다 66%나 증가한 수치입니다. 그러면 다이나마이트는 언제 나왔죠? 그 다 전 공개.
전곡.
아, 완전 발전했네? 66%나 증가한 거잖아요.
오, 오케이, 오케이.
아,
알아요?
그 미디어에 나온
오.
영어 발음 너무 잘해요.
<laughs> 오, 포인트.
오,
흑백이네, 다. 어우!
오, 오,
섹시. 어우. 색깔, 머리 색깔 다 다르네.
음,
다양하네. 아, 이거 뭐야?
오, 오. 이렇게 봤어?
아.
오,
난 너무 좋은데? 동작 포인트가 약간.
어,
잠깐만, 다 영어잖아요?
어.
아, 놀래라.
갑자기 영어 너무 잘해요.
아니, 안 듣고 있었는데 영어네, 다? 이거는 약간 전 BTS 모습이랑 좀 더 비슷하네.
네.
어, 잘생겼다.
왜 이렇게 귀여워요? 오, oh my God, 마이클 잭슨이에요?
나 춤이 너무 좋은데? 이 파트 너무 좋은데?
어,
아우, 랩, 예.
오, 오, 오.
랩하는데 왜 귀여워? 이거 뭐지, 이건? 아닌가?
오.
글자 아니었어요?
글자처럼 있네요.
몸으로 뭐 써놨는데? 아닌가?
어.
아, 나 이거 너무 좋다.
<laughs>
나 제이홉 제일 좋아해. 아, 잘생겼다.
제이미 좋아요.
지민?
네.
아, 노래도 좋지.
귀여워요.
노래 잘 부르지. 버터를 이렇게 먹는다고?
Oh my God.
버터를 이렇게 먹는다고?
Oh my God. Oh my God.
어우, 어우, 안 되지.
이거 후에 병원에 안 갔어요?
아, 마지막에 왜?
그거 후에 버터 이렇게 먹는 거. 그러니까 어제 여기 시작하는 파트가 봤는데 BTS 몰랐어요.
아, BTS인 줄 몰랐죠.
네, 컨셉이 너무 바꿔서
맞아, 딱 그 첫 부분은 그 체육관 장면이 나오기 전에 BTS 아닌 것 같았어요.
갑자기 너무 grown up 느낌이 너무 남자스러운 느낌이 나와요.
너무 시크해. 맞아, 맞아. 성숙.
갑자기.
아까 예라님 글자 같다고 했잖아요.
오, 맞아요.
뭐 같아요?
아, 아미 아니에요?
아, 그러네.
마지막 Y.
아, 그러네.
ARM.
아.
Y 너무 귀여워요, 이렇게.
BTS가 그 팬덤이랑 팬들이랑 아주 아주 친한 관계라고 해야 되나?
응, 아미.
좀 그래 보여요.
비디오에서 그 팬들 이름 나왔어요.
그거 처음이지 않을까?
네, 전 처음 봐요.
나도 처음 봤어요. 저는 다양한 장면, 분위기가 많이 나와서 좋았어요. 처음에 이제 막 완전 흑백의 시크한 미니멀한 분위기였다가
좀 어두운 dark,
컬러란 그런 체육관에 애교 부리면서 약간 좀 친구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고, 마지막에 완전 무대, 이제 무대 부분 있고 멋있게 BTS답게.
네. 귀여운 행복하는 느낌이에요. 네. 진짜 smooth like butter 이렇게 하는 거예요. smooth하는 남자 그러면서 저 플레이어 느낌이 나와요.
아, 그래서 동작 다 약간 이거였나?
이렇게 그리고 이 lollipop 먹을 때 이렇게
<laughs> 그래서?
조회수가 얼마나 나왔을 것 같아요?
일단 아니 잠깐만.
1 million 넘었을 것 같아요. 벌써.
근데 어제 그저께 올라왔죠. Butter 뮤직비디오 역시 공개 직후부터 전 세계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. 뮤직비디오가 공개된 지 13분 만에 조회수 1000만 뷰를 돌파했대. <gasps> 14분 만에. 그리고 약
해. 오!
21시간 만에 1억 뷰를 달성. 야, 하루도 아니잖아요.
대박. 그러니까요. 대박. 저는 1 million 넘었다고 했는데 <laughs> 죄송합니다.
BTS.
주말까지 계속 머릿속에 Smooth Like Butter 있을 것 같아요.
한국 K-팝답지 않은 약간 막
펍 좀 비슷하지 않아요?
춤 동작도 완전 막 그런 게 아니라 약간
네, 클럽에 오.
너무 시크해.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. 네, 오늘은 저희가 BTS Butter 뮤직비디오 리액션을 해봤는데요.
영상이 재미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!